은호야, 내가 네 딸이었어. 이 세 글자가 허공에 울려 퍼지는 순간 모두의 세상이 산산조각 났었죠. 지은호가 목에 걸고 있던 펜던트와 고성희의 서랍 속 펜던트가 똑같다는 사실. 그 기묘한 우연이 드러낸 진실은 삼십 년의 세월을 묻어왔던 거짓의 가면을 찢어발겼습니다. 고성희는 흐느끼며 무너져 내렸고요. 영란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물을 쏟아냈었죠. 성재는 자신이 짝사랑하던 지은호가 사실 이복동생이라는 충격적인 현실에 고개를 떨궜습니다. 완벽한 어머니이자 아내였던 고성희의 가면이 부서진 자리에는 분노와 오열, 배신감만이 남았었는데요. 이 가족의 균열은 이제 걷잡을 수 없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파국적인 진실이 밝혀지기 직전 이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고성희는 왜 그토록 이중적인 삶을 살아야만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진실의 서막을 함께 하시죠. 영상이 끝난 후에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고성희의 이중생활. 완벽한 가면 뒤의 진실. 고성희는 늘 주변에서 완벽한 어머니로 불려왔었습니다. 남편 박진석에게는 이해심 깊은 아내였고 밖에서는 기품 있고 따뜻한 여인이었지만 정작 집안에서 딸 박영나가 마주한 그녀의 모습은 전혀 달랐었는데요. 영나의 하루는 고성희의 집요한 감시 아래 놓여 있었죠. 그녀가 누구를 만나고 몇 시에 잠자리에 드는지까지 고성희는 하나하나 확인해야만 직성이 풀렸었습니다. 겉으로는 딸을 향한 사랑과 관심처럼 보였지만 그 속내는 숨막히는 통제와 끝없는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아침 식탁은 늘 고성희의 신문으로 시작했었습니다. 영나야, 어제는 몇 시에 잤니? 얼굴이 평소보다 조금 부어 보이네. 운전기사랑 있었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봐. 다정하기보다 차갑고 날카로운 마치 수사관의 언어와도 같았는데요. 영나는 대답을 마치 범죄 사실을 해명하듯 해야만 했고 아주 조금이라도 망설이거나 표정이 흔들리면 곧바로 날카로운 눈빛이 따라왔습니다. 단순한 걱정이라기엔 지나친 집착이었지만 고성희의 얼굴에는 늘 엄마니까 당연한 것이라는 강한 당위가 자리 잡고 있었어요. 영나는 점점 더 지쳐갔었죠. 친구와 통화할 때도 어머니가 옆에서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 화장실에 들어가도 문 앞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는 불편함, 심지어 일기장 깊숙이 숨겨둔 기록까지 들춰본 흔적은 그녀를 절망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그것은 보호가 아니라 감옥이었고 사랑이 아니라 억압이었던 거죠. 처음엔 영나 역시 엄마가 나를 걱정해서 이러시는 거겠지라며 스스로를 위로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위로는 힘을 잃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자유가 빼앗기고 자신이 어떤 독립된 존재로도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그녀의 가슴을 짓눌렀는데요. 결국 그날 아침 작은 식탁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분노가 폭발했었죠. 영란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크게 외쳤습니다. 엄마, 제발 그만하세요. 숨 막혀서 못 살겠어요. 순간 공기는 얼음처럼 차갑게 얼어붙었었습니다. 딸의 울분이 담긴 목소리에 고성희는 당황했지만 이내 표정을 다듬고 태연한 척 말했습니다. 엄마가 내 걱정을 하니까 그렇지. 엄마 마음은 몰라주니? 그러나 영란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동안 쌓여온 억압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듯 떨렸었죠. 그게 걱정이에요? 제가 화장실에 들어가면 문 앞에서 서 있고 친구랑 통화할 때마다 엿듣고 심지어 제 일기장까지 보셨잖아요. 엄마는 제 모든 걸 감시하려고만 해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고성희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황급히 변명했었죠. 엄마가 내 일기를 언제 봤다고 그래? 그냥 방 청소하다가 눈에 들어온 거야. 영란은 그 말을 들으며 더욱 분노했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 일기장은 서랍 깊숙이 숨겨놨어요. 청소하다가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엄마는 제 삶을 다 들여다보고 싶으신 거죠? 전 이제 더는 못 참겠어요. 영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자신이 딸로서 존중받지 못하고 존재 자체가 의심받고 있다는 처절한 절규였는데요. 하지만 고성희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불안과 초조함이 스며 있었죠. 그녀는 마치 딸을 놓치면 세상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거든요. 그 감정은 단순히 자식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마음을 넘어 뿌리 깊은 결핍과 비밀이 만들어낸 강박이었습니다. 영란은 그 두려움의 실체를 알지 못했지만 어머니의 눈에서 읽히는 낯선 그림자의 섬뜩함을 느꼈었죠. 단순히 과보호라고 치부하기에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숨어있음을 직감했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고성희는 하루 종일 초조함을 감추지 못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지은호를 저녁 식사에 초대한 이유를 거듭 마음속에서 설명했었는데요. 단순히 프로젝트 의뢰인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려는 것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지만 사실 그녀의 내면은 오래된 기억과 불안이 얽혀 있었거든요. 묻어둔 과거가 언젠가 드러날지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확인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집착이 그녀를 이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초대를 결심한 순간부터 그녀의 손끝은 떨렸고 목소리는 평소보다 한 톤 낮아져 있었죠. 전화를 걸어 지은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마음은 안도와 두려움 사이에서 흔들렸었습니다.
오늘 저녁 칠 시쯤 괜찮으세요? 제가 집밥 대접하고 싶어서요. 고성희의 목소리는 의도치 않게 따뜻했으나 지은호는 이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대하는 걸까? 라며 의아해했었습니다. 저녁 준비에 나선 고성희의 손길은 바빴습니다. 마치 잔칫날처럼 풍성하게 식탁을 차렸지만 그 풍성함 속에는 절실함이 숨어 있었거든요. 약속 시각이 다가오자 고성희는 거울 앞에 서서 여러 번 표정을 확인했었습니다. 웃어야 한다. 과하지 않게, 그러나 따뜻하게. 그녀는 스스로에게 명령하며 초인종이 울리기를 기다렸죠. 마침내 들려온 소리에 문을 열자 지은호가 단정한 차림으로 서 있었는데요. 고성희는 반가운 듯 손을 잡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순간 그녀의 눈은 반짝였고 그 따뜻함은 가족을 대하는 듯 과도했었죠. 지은호는 순간적으로 낯설음을 느꼈으나 예의상 웃으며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식사가 시작되자 고성희는 그의 그릇에 음식을 계속 덜어주며 말을 이었었는데요. 처음에는 무난한 주제로 대화를 이어갔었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녀의 질문은 점점 개인적인 영역으로 깊어졌었습니다. 어릴 때는 어떤 아이였나요? 활발했을 것 같아요. 지은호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솔직하게 대답했었죠. 어머니 정순이가 홀로 자신과 동생을 키우며 식당을 운영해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때 그의 얼굴에는 존경과 애정이 묻어났었는데요. 고성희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자신이 지켜내지 못한 자리를 다른 여인이 지켜왔다는 사실에 미묘한 감정에 사로잡혔었습니다. 부러움, 안도감, 그리고 알 수 없는 죄책감이 동시에 올라왔었죠. 식사가 이어지는 동안 고성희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스스로 놀랐었는데요. 우리 영나 입맛이랑 비슷해서 다행이에요. 말을 내뱉자마자 그녀는 곧바로 물잔을 들며 대화를 전환했지만 지은호는 잠깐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과한 친밀감으로 들렸기 때문이었죠. 대화가 끝으로 갈수록 고성희의 질문은 더욱 신중해졌었습니다. 기억나는 물건이 있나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은 것. 지은호는 무의식적으로 목에 걸린 펜던트를 만졌습니다. 어릴 때부터 늘 지니고 있던 자신에게는 특별한 물건이었죠. 그 순간 고성희의 눈빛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잠시 시선을 피했지만 이미 마음속에 파도가 일고 있었거든요. 지은호는 그 떨림을 감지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슴 속에는 오늘 저녁이 단순한 환대 자리가 아니라는 느낌이 더욱 짙게 드리워졌었는데요. 과한 상차림, 사적인 질문, 그리고 펜던트를 향한 의미심장한 시선까지 모든 조각들이 연결되는 듯 했었죠. 식사가 끝난 후 지은호는 잠시 자리를 비우려 했었습니다.
복잡한 집 구조 탓에 길을 잘못 들었고 어두운 방 하나에 발을 들였었죠. 조명을 켜자 서재로 보이는 공간이 드러났었습니다. 정갈하게 정리된 책장, 오래된 앨범, 몇몇 장식품이 놓여 있었고 그 가운데 낡은 벨벳 보석 상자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알 수 없는 끌림에 이끌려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었었는데요. 순간 그의 눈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상자 안에는 자신이 늘 목에 걸고 다니던 펜던트와 똑같은 장신구가 놓여 있었기 때문이었죠. 단순히 비슷한 수준이 아니라 작은 흠집과 뒷면에 새겨진 사랑하는 내 딸에게라는 문구까지 완벽히 일치했었습니다. 그때 발소리가 다급하게 다가왔습니다. 방문이 열리고 들어온 이는 고성희였죠. 그녀의 얼굴은 순간 굳어졌습니다. 지은호의 손에 들린 상자와 펜던트를 보는 순간 마치 들켜서는 안 될 비밀이 드러난 듯 표정이 새하얗게 변했었죠. 그건 건드리지 말아요. 고성희는 급히 다가와 상자를 빼앗듯 닫았고 손끝은 심하게 떨렸습니다. 그러나 이미 상황은 늦었었죠. 지은호의 눈앞에서 두 개의 펜던트가 겹쳐졌고 혼란스러운 공기가 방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는 목소리를 떨며 물었습니다. 사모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제 것과 똑같은 게 여기에 있죠? 방 안 공기가 팽팽히 긴장될 때 거실에서 소란을 듣고 영나와 성재가 달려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영나는 방 안에 들어와 눈앞의 상황을 보고 순간 얼어붙었었죠. 바닥에 주저앉은 어머니, 그리고 두 개의 펜던트를 쥔 지은호. 성재 역시 직감적으로 사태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대체 무슨 일입니까? 이 펜던트는 또 뭐예요? 고성희는 더는 숨을 수 없다는 듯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깨가 들썩이며 눈물이 흘렀고요. 떨리는 목소리로 그녀는 오랫동안 감춰온 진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래, 맞아, 너가 내 딸이야. 은호야, 내가 바로 네 친딸이야. 순간 방 안의 시간이 멈춘 듯 했었습니다. 모두가 충격에 휩싸였고 특히 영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어머니를 바라보았죠. 엄마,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나 고성희는 더 이상 거짓말을 이어갈 힘이 없었습니다. 오랫동안 눌러온 죄책감이 눈물과 함께 쏟아져 나왔거든요. 삼십 년 전 나는 아직 어렸고 혼자서는 도저히 너를 키울 수 없었어. 그땐 미혼모를 보는 세상의 시선이 너무나 차가웠고 하루 먹고 살기도 벅찼었지. 그래서 널 지켜줄 수 없다는 절망에 결국 널 정순이에게 맡길 수밖에 없었어. 그때 남겨둔 게 이 펜던트였어. 지은호는 온몸이 굳은 채 고성희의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완전히 뒤섞여 있었죠. 자신을 길러준 정순이가 양어머니라는 사실, 그리고 지금 눈앞의 여인이 친어머니라는 충격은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이었거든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결국 그는 외쳤습니다. 제가 사모님의 딸이라고요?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겁니까? 성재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깊은 혼란에 빠졌었습니다. 자신이 마음을 품었던 지은호가 사실 이복동생이라는 사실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기 때문이었죠. 한순간에 모든 감정이 허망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영란은 더욱 혼란스러웠는데요. 어머니가 왜 자신에게 그렇게까지 집착했는지 이해하지 못했던 수많은 행동들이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한테 하셨던 모든 게 은호 씨를 대신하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영란은 눈물을 글썽이며 물었습니다. 고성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흐느꼈죠. 미안하다, 영나야. 넌 내게 남겨진 유일한 희망이었어. 은호를 포기해야 했던 내게 넌 전부였어. 그래서 널 잃을까봐 너무 무서웠던 거야. 그러나 영란은 손을 뿌리치듯 뒤로 물러섰습니다. 결국 저는 죄책감을 대신 짊어진 존재였던 거군요. 엄마의 사랑이 아니라 엄마의 두려움을 메우기 위한 대상이었잖아요. 방 안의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지은호는 차갑게 말을 이었는데요. 그동안 저를 찾아왔던 이유, 그 모든 시선이 단순한 의뢰인이 아니라 친엄마의 시선이었다는 거네요. 하지만 저에게 엄마는 정순이에요. 저를 키워주고 사랑해주신 분은 그분이에요. 사모님은 제 인생에 없던 분입니다. 고성희는 흐느끼며 애원했었죠. 은호야, 한 번만 엄마라고 불러주면 안 되겠니? 내가 얼마나 널 그리워했는지 잊은 적이 없었어. 그러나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삼십 년의 세월을 어떻게 보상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어머니가 흘린 눈물과 땀을 어떻게 대신할 수 있죠? 저는 더 이상 속지 않겠습니다. 그는 단호히 말을 끊고 방을 나섰습니다. 고성희는 그 자리에 무너져 오열했고 영나와 성재는 어머니를 위로할 말을 찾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었죠. 그 순간 늦게 귀가한 박진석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야? 다들 왜 그래? 거실에는 무겁고 차가운 공기만 흐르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남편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었죠. 여보, 이제는 모든 걸 말해야 할 것 같아요. 그녀의 얼굴은 평소와 전혀 달랐습니다. 거짓된 가면이 벗겨진 자리에는 죄책감과 두려움, 그리고 무너진 자존심만이 남아있었죠. 박진석은 곧장 공기의 이상함을 감지했었는데요. 아내의 눈은 울음으로 붉게 물들어 있었고 아이들의 표정은 충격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야? 왜 다들 이렇게 있어? 그의 목소리에는 혼란이 묻어났었는데요. 고성희는 그의 눈을 피하다가 마침내 고개를 들었습니다.
여보, 이제는 숨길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십오 년 동안 내가 감춰온 게 있어요. 지은호가 내 딸이에요. 박진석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라고 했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은호 씨가 당신 딸이라고. 그럼 지금까지 내가 알던 건 다 거짓이었단 말이야? 고성희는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흐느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땐 말할 수가 없었어요. 당신도 떠날까봐, 아이들마저 잃을까봐 너무 두려웠어요. 영나와 성재는 이 충격적인 고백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영나는 그럼 제가 받아온 사랑은 결국 죄책감이었나요? 라며 울먹였고 성재는 자신이 품었던 감정이 허망하게 부서진 현실에 눈을 감았었죠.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왜 우리 가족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무너져야 합니까? 파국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습니다. 고성희의 고백으로 인해 지은호, 영나, 성재, 그리고 박진석까지 이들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맞게 되었었죠. 이제 이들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은 갈등과 인물들의 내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